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좀 이렇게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건강관리 잘합시다. 시작. 우리 건강관리 잘합시다. 예. 한 번 더 하기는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부르실 때 기쁨으로 대답하기 원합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부르실 때 기쁨으로 대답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부를 때에 무슨 생각을 많이 하시나요? 예를 들면 엄마가 아이들을 부를 때 아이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남편이 아내를 부를 때는 또 무슨 생각을 할까요? 성도가 목사를 부를 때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목사가 또 성도를 볼 때는 또 무슨 생각을 할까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수업을 마치고 종례가 끝나고 나가시던 담임 선생님께서 이승철 교무실로 잠깐 왔다가 그러면 순간 만감이 교차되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왔다 갔다 했었던 것들을 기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사실은 자신을 부르는 사람의 부르는 소리보다는 그 사람들의 관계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 그 사람이 원하고 바라는 것을 무엇인지를 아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 상태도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을 보내고 방으로 들어가는 아이를 향해서 엄마가 누구누구야 라고 부르면 아, 양치하고 자라는 소리이구나 라고 알아들을 수 있는 것들인 거고요. 세탁기와 건조기의 종료 멜로디 띠리리리리리리 날 때 성산아 성원아 라고 부르는 소리는 아, 빨래 널라는 소리구나, <laughs> 빨래 개라는 소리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알고 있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부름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번에 아버님과 어머님을 여인 우리 주송의 권사님, 그 부모님들의 모습들처럼요, 이 세상의 삶을 다 끝내고 내 사명이 다 끝났으니 이제 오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일 수도 있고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일들이 어느 날 연락이 와서 부르는 음성일 수도 있듯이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본토 친척 아비집에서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곳으로 옮겨갔던 아브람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몇몇 사건을 통해서 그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시고 그 이름에 걸맞은 언약의 아들을 그의 나이 100세에 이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 당연히 그 가정에 웃음이 있었고 기쁨이 있었고요. 그런 기쁨과 감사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부르신 음성들이 시작되는 게 창세기 22장의 내용들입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를 시험하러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 2절에 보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요. 오늘 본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기 이전에 처음 부르셨던 그러한 장면입니다. 아브라함을 시험하러 부르셨다라고 명확하게 밝히고 계십니다. 먼저 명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기 위해 시험하셨다라는 겁니다. 마귀는 인간을 타락하게 하고 파멸케 하기 위한 시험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시기 위해 시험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걸 잘 설명해 준 구절이 야고보서 1장 12절 13절의 말씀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합니다. 12절에서 처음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라는 그 시험, 페이라스몬이라고 하는 원어가 쓰여지고 있는데요. 믿음의 연단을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테스트, 시험에 해당되는 시험이고요. 사람이 시험 받을 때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말지니 라고 하는 그 시험은 페이라조메노스라는 원어로 유혹, temptation에 해당됩니다. 우리 마음의 연약함과 죄성들이 끌려서 무엇인가 유혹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 테스트의 대표적인 사건이 신명기 8장 16절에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먹을 것이 없던 광야에서 생존하기 위해 만나를 먼저 허락해 주시고요. 그 만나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거두어 드린가를 보고 그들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런 테스트의 내용이 아브라함에게는요, 100세에 얻은 소중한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라는 내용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죄중에 빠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은총에 감사하는 생활에 가득 차 있는가를 확인함으로 그로 하여금 물질적인 축복들을 누리는 것들 정도가 아니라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기 위해 믿음의 조상으로서 귀아름다운 성장을 얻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발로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에게 떨어진 시험, 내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라 라는 시험은 인간의 생각과 심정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요구였던 겁니다. 하나님부터 들려오는 그 음성은 정말 뼈를 깎고 살을 에이는 듯한 고통스러움이었을 것입니다. 견딜 수 없이 괴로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 그 아브라함의 심정은 그야말로 생지옥이었을 겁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그 사실은, 하나님의 시험은 가장 가까운 데서 그리고 자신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포기하는 것으로 다가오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게 가장 귀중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포기하지 않으면 그것이 하나님을 제일한다라고 하는 참된 신앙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머리로는 압니다. 시험을 통과해야 자격증이 나오고, 시험을 통과해야 입학할 수 있고, 시험을 통과해야 입사할 수 있고, 시험을 통과해야 졸업할 수 있고, 시험을 통과해야 상급을 받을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야, 시험이 없으면 너희가 공부하겠냐? 이번 시험 잘 준비해서 내 실력이 얼마인지 한번 테스트해보고 실력을 키워보도록 해라 라고 하지만 우리도 시험 치는 것을 즐겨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시험을 통과해야 더 크고 존귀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사역에 더 동참할 수 있고 그 시험을 통과해야 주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음에 우리도 그 시험을 치루어야만 하는 자녀들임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서로서로에게 권면해 볼까요? 우리도 시험 쳐야 합니다. 시작. 우리도 시험 쳐야 합니다. 네. 하지만 그 시험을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반응했다라고 연이어지고 있습니다. 3절에 보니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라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시험은 누가 치릅니까? 수험생이죠. 그럼 그 수험생은 누구입니까? 여러 가지 정의를 내릴 수 있겠지만 시험 칠 수 있는 과정과 준비를 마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제 막 초등학교에 입학한 보통의 아이가, 요즘은 천재들도 좀 종종 있으니까요. 그런 보통의 아이가 나는 초등 6년, 중고등 6년을 고생하기 싫으니 아예 1학년 때 수능을 보게 해달라라고 한들 수능을 볼 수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시험을 볼 자격이 충분함을 알 수 있는 것, 그가 진짜 믿음이 조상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 바로 3절에 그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갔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밤새 얼마나 많은 생각과 고민과 갈등을 했겠습니까? 죽고 싶은 정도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길을 가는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무엘상 15장 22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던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것은 종교적인 형식이나 제도만이 아니라 그 속을 충실히 채워주는 실질적인 내용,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순종의 자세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런 아브라함의 자세를 성경은 평가하고 설명하기를 히브리서 11장 17절부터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명령을 거역할 수 없으니 억지로 따른다는 것이 아니라 죽어도 새로 지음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취한 행동. 다시 말해 하나님께 대한 전복적인 믿음의 신앙이었다라고 히브리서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사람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그는 침묵의 신앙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있을 수 없는 명령을 받았을 때 그는 하나님과 쟁론하거나 토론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부인과도 의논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신앙의 결단은 혈연보다 앞선 것이고 하나님께 한 번도 없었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믿음의 행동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종들에게 한 말을 보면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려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말한 것과 같이 그의 말과 행동 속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의 모습들처럼 그런 우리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아브라함에게 내려진 시험과 그 믿음의 순종의 이 시대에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예 중에 하나가 바로 11조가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자유로울 수 없는 재정에 대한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셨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나머지 10분의 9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겠다는 진짜 고백이 되는 11조 말입니다. 그 이유 때문에 교회에서 재직을 세워나가는데 세워지는 기준이 주일 성수와 더불어 11조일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때로 우리는 선하다는 이유로 그 11조의 의미를 왜곡시키곤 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허락하심을 믿음으로 드리는 것인데 그 11조로 선교를 하거나 후원을 하거나 구제를 하거나 하는 경우들 말입니다. 어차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지는 11조이니 11조를 이렇게 써도 괜찮겠지라고 하는 경우들 말입니다. 저희 교회도 그런 비슷한 경우가 생길 수 있었는데 당회와의 협의를 통해서 윈윈할 수 있는 길들을 찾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느 한 가정이 시골에서 목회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11조를 글로 보내드리기로 했다가 아무래도 믿음과 신앙의 모습들로 인해서 이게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한 상황인 것 같은데 우리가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고민하시길래 당회와 협의해서 그분들은 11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교회는 그분들을 후원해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분들은 자녀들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교회와 또 성도들은 함께 귀한 교회를 섬기며 나아가는 윈윈의 방법을 찾기도 한 부분들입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방법을 찾기 위한 고민과 믿음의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명령에 어떤 반응을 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반응이 믿음의 반응인지 점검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해 나아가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 부르시며 그의 믿음을 인정해 주십니다. 11, 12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요.
그런 믿음의 반응을 한 아브라함이 시늉만 한 게 아니라 진짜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들고 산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삭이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제물로 드릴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라고 물을 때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하신다라고 하고 올라갑니다. 아직 하나님의 준비한 숫양을 알지 못하는 아브라함은 그 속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곳이 이르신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해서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죽이려고 했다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라고 급하게 부르시고 내 아들 이삭에게 손대지 말라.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믿음이 인정받았다라는 겁니다. 13절에 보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라는 말씀처럼 수풀에 걸린 숫양을 발견하고 아들을 대신해서 번제로 드렸고요. 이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말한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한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미 자신에게 믿음으로 반응하는 이들을 위한 구원의 길을 아브라함 때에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께로부터 내 신앙과 내 믿음, 내 충성을 내가 알았노라 라고 인정받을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행여나 얼마 전에 우리가 같이 나누었던 마태복음 7장 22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와 같은 평가를 듣는다면 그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습니까?
날씨가 추우나 더우나 주일이면 주의 전을 찾고 교회 와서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고 전도도 하고 구제도 하고 온갖 일도 다 하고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복음전도도 하고 권능도 행해 나아갔는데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네가 그동안 했던 모든 것은 나를 향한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너의 의를 드러내려고 했던 모습 아니었느냐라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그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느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해 주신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도요, 로마의 백부장, 주님 특별히 가실 필요도 없습니다. 명령만 하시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라고 얘기했던 그 백부장을 향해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나라고 인정해 주셨고, 흉악한 귀신 들려서 예수님께 간구하면서 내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있으면 내 딸이 낫겠습니다라고 구한 여자를 향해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인정해 주셨고, 중풍병자인 친구를 메고 지붕으로 올라가서 뜯어서 내린 그 친구들의 믿음을 인정해 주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나 함부로 할 수 없는 믿음의 귀한 행보들을 보면서 그들이 어떤 특별한 힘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께 인정받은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 되기 위한, 믿음의 조상으로 인정받기 위한 마지막 시험 과정 속에서 그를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에 주목해 나아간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더 결론적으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되기 위해서는 이삭의 순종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려서는 많은 목사님들이 당시에 이삭이 17세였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성경을 아무리 뒤지고 연구해봐도 17세의 근거를 찾아보기가 어려워서 도대체 뭐지? 라고 고민하고 찾아보았더니 아브라함이 물론 이삭에게 신앙교육을 잘 시켜서 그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마지막 하나님께서 명하신 곳에 당도하기까지 자신이 그 제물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던 이삭이 17세였을지라도 100세가 훨씬 넘은 아버지가, 그러면 당시에 117세였겠죠. 자신을 묶고 나뭇가지 위에 올려놓는데 이삭이 순순히 협조했다라는 겁니다.
22장을 넘어 23장 1절을 보니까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횟수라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22장과 23장 사이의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라 나이 90세에 태어난 이삭이 37세 되던 해에 사라가 죽었다는 기사가 바로 나온다라는 것은 모리아산에 오른 이삭의 나이가 최장 37세였을 것이라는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어린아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오른 것이 아니라 최소한 그 장작을 자기가 짊어지고 갈 정도의 나이였던 이삭이 순순히 아버지의 묶음에, 아버지가 자신을 제단에 있는 나뭇가지 위에 옮김에 따르지 않았다면 아버지와 자신 둘밖에 없고 아버지는 최장 137세였을 텐데 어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아브라함이 인정받을 수 있었겠느냐는 거죠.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기까지 그 믿음, 그 신앙을 성장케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으로 성장하기 위해 그의 가족과 공동체가 그 곁에서 함께 지키고 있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공동체의 모습이지 싶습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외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우울증에 걸려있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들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이 짊어져야 되는 문제고 자신이 여기까지 온 것들로 인해서 어찌할 바 모르는 것 같은 생각 때문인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만큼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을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그 길을 걸어왔던 공동체의 그 귀한 역할이 분명히 있었음을 잊지 않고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나라를 부르시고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개별적으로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한 공동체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그 믿음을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